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HLB입니다. HLB의 지금 화두는 뭐죠? 이 신고가가 가능한지, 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고점까지 가능할지, 돌파가 가능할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지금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께 제가 좀 캔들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자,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자, 우선 캔들에 대해서 공부를 할게요. 양이 나오고 이렇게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음. 그쵸? 또 양이 나오고 중간에 뭐 양봉이든 음봉이든 이렇게 꼬리가 나오는, 이렇게 얇은 꼬리가 나오고 재차 음이 나오는 캔들들이 있어요. 요 캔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 자, 여기 하나 보이죠? 그리고 여기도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 그쵸? 요 정도만 보이네요. 자, 이것도 양하고 음. 보통 이렇게 고점에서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캔들은 거의 보다 하락으로 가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세 자체를 하방으로 만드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런 캔들을 좀 유심히 보시면 대부분 보다 주가 자체가 이렇게 하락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캔들을 볼 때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시고, 자, 반대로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저는 캔들을 좀 유의 깊게 봐요. 음이 나오고 이렇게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고, 반대로 이번에는 또 음이 나오고 이렇게 또 이렇게 꼬리 같은 걸 만들어요. 꼬리 같은 걸 만들고 이렇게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러한 캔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뭐 여기 하나 보이고, 그쵸? 그쵸? 여기도 뭐 비슷한 거, 여기도, 그쵸? 자, 여기도 비슷한 거예요. 뭐 위든 아래든. 자, 이것도. 자, 이러한 캔들들은 다 뭐다? 예, 반전의 캔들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찾아보세요. 이제 이렇게 이 종목을 보면서 찾으려니까 잘 안 보이기도 하는데 이런 걸 잘 찾아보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주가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보이니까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 예, 오늘 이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 종목은 문제가 어디죠? 이제는 문제는 어디예요? 지금 뭐 차트를 작게 보면 이렇게 보이지만, 자, 기본적으로 이제 얘가 주가가 내려간 다음에 얘 고점이 어디야? 여기란 말이야. 그쵸? 여기가 1차 고점이겠죠? 꼬리를 뺀 자리를 하나 그어 놓을게요. 71,500원 정도 하나 그어 놓고, 뭐 꼬리의 캔들은 여기 정도 되죠. 이렇게 하나 그어 놓읍시다. 예, 이렇게 하나 그어 놓고, 자, 조금만 더 가서 보면, 그쵸? 뭐 딱히 글자리 없어요. 그러면 이제 최근의 흐름으로 봅시다. 최근의 흐름으로 보면 이제 거의 신고가 부분까지 온 거예요, 이 종목은. 그쵸? 예, 신고가 부분까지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주봉에서 봐도, 예, 결론적으로 뭐야? 그냥 이 가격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신고가가 되는 거죠. 이 고가 자체가. 그쵸? 84,900원이 굉장히 이제 여기가 신고가네요. 그쵸? 이게 고가였던 흐름이에요. 그쵸? 그러면 자, 이 종목을 분석하기에 앞서, 일봉에서 분석하기에 앞서 잠깐 21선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일봉에서 21 이평선은 뭘까요? 21 이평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거보다 그만큼 중요한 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뭐 갑자기 상승이 나왔으니까 차지하고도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보면 이평선의 상승과 하락이 잘 보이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 믿으셔야 돼. 알면서도 여러분들 매매 안 하셔요. 그러니까 이평선이 하락할 때 내가 뭐 돈 매수해서 이평선을 상방으로 돌린다? 이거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 안 망가져요. 차라리 손절을 하더라도 이런 상승인 구간에서 하시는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 부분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 분봉에서 이제 자세한 분석을 하면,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죠. 이 자리 자체가 고점인 거예요. 예, 보이시죠? 양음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그쵸? 하락으로 간 확률이 크다. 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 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조금 알아야 돼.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요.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많이 나타나고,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자, 윗꼬리라는 건 뭐냐면 이걸 윗꼬리라 그래요. 자, 윗꼬리는 이걸 윗꼬리라 그래. 윗꼬리. 장대 음봉은 이걸 장대 음봉이라 그래요. 쌍봉 뭐예요? 계속해서 하락을 했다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는 흐름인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뭐냐면 얘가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그쵸? 얘가 신고가를 가느냐 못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손절선은 잡아야 돼. 그래서 저는 이 자리 자체를 분봉상 보면 이게 하나의 양봉이기 때문에 여기를 손절선을 잡으면 좋지 않을까. 저점 정도, 그쵸? 일봉에서 봐도 어떻게 보면 여기 자리, 그쵸? 우리가 이 자리 보이죠?
자, 이것도 양봉이잖아. 결국 뭐냐면 여기에 절반인 이 자리 얼마 74,000원 정도를 손절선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7만, 그쵸? 이거를 74,000원. 내가 여기는 너무 짧다 그러시는 분들은 예, 어딜 잡아야 돼? 나는 여기가 싫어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열어놔야지. 여기까지는. 그렇죠? 66,000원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돼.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예, 그렇죠? 여기를 단기적으로 손절선 잡으셨으면 좋겠고, 자, 얘가 올라갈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를 계속해서 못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쌍봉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여기를 계속 돌파 못한다면 여기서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죠. 만약에 여기를 돌파 못하고 이러한 구간에서 다시 음봉이 크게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매도하고 다시 노리셔도 돼. 그러니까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대응할 땐 대응하는 것도 여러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슈 자체는 나쁘지 않잖아요. 이슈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혹시 실적 발표가 났나 볼까요, 여러분들? 실적 발표 포인트도 제가 보기엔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은데 봅시다. 났을 것 같긴 한데. 실적 발표가 났죠. 자, 다행히 실적 발표는 났어요. 이미 주가는 실제 반영이 된 거야, 그쵸? 뭐 순익 이런 부분은 안 좋아지긴 했지만 보면 매출에 코로나로 인한 헬스케어 사업부 매출 감소 이런 식으로서 실적 발표는 안 돼. 지금 이슈가 여러분 워낙 좋기 때문에 주가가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여기가 돌파가 못 되게 되면 여기서는 1차적으로, 왜냐면 우리가 큰 그림의 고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를 뭐 돌파할 수도 있고 못 돌파도 할 수도 할 수 있지만 이 종목 여기를 못 돌파한다면, 그쵸? 다시 주가가 하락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예, 여기가 계속해서 돌파를 못한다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매도하시고 다시 들어가셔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